태영그룹의 지주사 티와이홀딩스가 사백십육억 원 규모의 영구채 발행을 결정했습니다. 윤석민 태영그룹 회장이 인수하는 구조인데 그 성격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. 티와이홀딩스는 자금 조달의 목적을 그룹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윤 회장이 영구채 인수로 티와이홀딩스에 자금을 공급하고 티와이홀딩스가 이를 그룹 유동성으로 확보한 뒤 태영건설에 활용한다는 의미입니다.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얘기는 달라집니다. 이번 건은 태영인더스트리 매각대금 약 천오백사십구억 원 중 윤석민 회장 몫 사백십육억 원을 티와이홀딩스가 영구채 형태로 먼저 지급하는 것입니다. 정작 윤 회장 호주머니에서 즉시 나오는 자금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. 영구채란 만기가 있지만 발행회사의 선택에 따라 만기를 계속 연기할 수 있습니다. 회계상 자본으로 인정되는 회사채입니다. 이번 사채의 만기일은 이천오십사 년 일월 사일까지입니다. 문제는 채권단의 시선이 보다 날카로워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앞서 태영그룹은 태영인더스트리 매각대금 중 윤 회장 몫이 태영건설에 투입 완료됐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. 하지만 이번 건을 보면 기존의 채권단이 요구한 직접 투입과 달랐다는 점에서 채권단 반발을 야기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.